브랜드 전문가 노희영과 SBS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 출연진 슬래시 사진 등호 노희영 인스타그램. 브랜드 전문가 노희영이 SBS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 출연 소감을 밝혔다. 노희영은 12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집사부일체 촬영하며 만난 내 제자님들이라고 시작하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이어 트렌디한 감성 실물 완전 멋진 패셔니스타 제대로 대세 아이돌 육성재. 사막에 가도 살아남을 영민한 위트와 요리 솜씨까지 양세형. 예능인과 배우 그리고 본업인 가수 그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밉지 않은 구연 욕심쟁이 이승기. 그리고 너무나 진지하고 심오한 배우로서 자아를 찾아가고 있는 학자 배우 이상윤이라며 집사부일체 멤버들에 대해 설명했다. 너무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노희영은 이들과의 촬영. 우리나라 모든 아티스트들은 우리 국민이 사랑하는 브랜드이고 대한민국의 엄청난 자산입니다. 우리나라 아티스트 브랜드도 우리에게 자긍심을 주는 최고의 Made in Korea 브랜드입니다. 라고 전했다. 이를 접한 다수의 네티즌은 응원합니다. 방송 잘 봤습니다. 많은 걸 배웠습니다. 등과 같은 반응을 보였다. 한편 노희영은 지난 11일 오후 방송된 집사부일체에 출연해 많은 화제를 모았다.